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페네르바체에서 활약 중인 대한민국 국가대표 주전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 보드진에 의해 잉글랜드, 독일, 스페인의 각각 한 팀들로부터 공식적인 제안을 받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올여름 중국 슈퍼리그의 베이징 고안으로부터 터키 슈페르리그의 페네르바체로 이적하게 되면서 팀의 완전한 주전 수비수로서 정말 손꼽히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로 이적할 당시 이적료를 불과 40억 원밖에 기록하지 않았었고 현재 평가받는 시장 가치도 약 1100만 유로, 한화 약 146억 원이라는 실력 대비 가격이 엄청나게 낮은, 심지어 이 가격도 최근에 4.5배나 뛰어서 기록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야말로 혜자 of 혜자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유럽 구단들의 러브콜은 날이 갈수록 쏟아지고 있고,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활약 중인 토트넘 핫스퍼가 김민재 선수와 심심하면 한 번씩 연관이 되는, 그리고 이탈리아 세리아의 명문 클럽 나폴리에서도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노린다고 하는 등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로 이적한 지 1년도 채 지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많은 빅리그 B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에서 넥스트 레벨로 넘어가게 될 것이라는 데에는 팬들도 크게 이견이 없을 것 같은데, 페네르바체의 보드진 멤버인 자페르 에르타스에 따르면 우리의 선수 김민재는 다음 시즌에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계약서에 명시된 이적료를 내는 구단이 김민재를 데려갈 것이다. 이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세계의 공식적인 제안이 준비되어 있다. 누가 그를 설득하든지 간에 이적권은 끝날 것이다. 김민재 화이팅! 라면서 김민재 선수에 대한 바이아웃 조항을 발동시키고자 하는 팀이 세 팀이라는 것을 페네르바체 보드진이 직접 이야기를 밝혔고, 페네르바체 전담 매체인 페네르 글로벌에서는 김민재는 다음 시즌에 페네르바체와 함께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잉글랜드, 스페인, 그리고 독일에서 총 5개 팀이 김민재의 바이아웃 금액인 2300만 유로, 한화 약 308억 원의 이적료를 지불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어느 팀이든 김민재의 이적과 거래는 마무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면서 세계 3대 축구리그로 손꼽히는 잉글랜드, 스페인, 독일의 총 5개 팀이 김민재에 대한 영입 제안을 하게 된 것으로 전해졌고, 그곳이 어디가 됐든 어쨌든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를 떠날 확률은 상당히 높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잉글랜드, 독일, 스페인의 한 팀들은 어디가 될까요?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유추해볼 만한 소식이 최근 리버풀 지역지인 에코에서 다음과 같은 소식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에버튼은 페네르바체의 수비수 김민재를 스카우팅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파나틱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블루스는 갈라타사라이와의 최근 더비 경기에서 올 시즌 두 번째로 페네르바체 경기를 보기 위해 스카우트를 보냈다. 그들은 에버튼이 이번 시즌을 앞두고 터키 구단에 합류한 한국 선수의 활약에 감탄을 남겼다고 덧붙였다. 즉 잉글랜드에서 김민재 선수를 원하는 구단은 현재 델리 알리 선수가 뛰고 있는 에버튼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고, 독일과 스페인의 경우에는 그 숱한 이적설 하나 김민재 선수와 연결이 된 팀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예측하기에는 정말 힘든 팀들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김민재 선수의 바이아웃 조항 금액은 308억 원, 수비수 치고는 그래도 가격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액수를 지를 용의가 있는 팀이라고 한다면 최소 중위권 이상은 바라보는 클럽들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버질 반다이크 선수 또한 20대 중반의 나이에 사우스햄튼으로 이적해서 20대 후반의 나이에 리버풀로 이적해 세계적인 수비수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버질 반다이크 선수의 사례처럼 김민재 선수 또한 빅리그 중위권 팀에서의 활약을 토대로 B클럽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김민재 선수가 꿈꾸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김민재 선수가 다음 시즌에 과연 어떤 클럽에서 활약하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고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